신세계. 신세계.
너도 뭐 이런 집 사고 싶지?
<laughs>
마리화나 있는 집.
아, 땅값 비싼 거 아니에요, 이것도.
어, 비싸더라.
어우.
은행 하나 털면 돼.
아싸.
소개할게, 퉁퉁이야.
아우. 설명충 극혐이네.
소개할게, 퉁퉁이라고 해.
아. 퉁퉁이가 왜 이렇게 약해 보여요? 지팡이 들고 다니네.
저거 총인지 모르지. 킹스맨 못 봤어?
아, 좀. 아, 무서워라.
근데 방탄 기능이 없어, 저건.
아.
너 표정 왜 그러냐? 뭐 취한 거 같아.
<laughs> 아, 평소 표정이에요, 평소 표정. 원래 입꼬리가 좀 이상해요.
나는 뭐 울었어?
<laughs>
뭔가 슬퍼 보인다.
아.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하나도 안 들었는데? 뭐지?
나도 몰라?
와, 신난다.
어떻게 되겠지?
다 때려 부숴야지. 어우.
얘 기분 나쁘게 생겼어.
때려도 돼요? 아우. 내 허리가.
총 안 쏴줘. 젠장.
무적이다. 내 차다. 아, 비켜 임마. 통통이 방해되네.
아!
쟤는 왜 태워요?
망했어. 아!
버려 그냥.
아, 퉁퉁이 태웠어. 아!
아.
기분 나빠. 어.
이제 버려야지 그냥. 어우.
이거 퉁퉁이 카레. 내 차 아니야.
Good good.
어머! 실수.
아.
내 차 아니야.
Good good. 아, 얘는 뭐 말이 많아.
어머! 실수.
어우.
어머!
어우.
실수. 내 차 아니야. 어머!
보험은 들어놨겠죠 뭐.
실수. 내 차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저 운전자 죽은 것 같은데?
아, 아니, 실수 실수.
좋았어, 내 차 아니야.
좋아 좋아.
어, 저기 비싼 차다.
어.
좋았어, 내 차 아니야. 설명 계속하고 있어. 설명 중.
아니, 얘는 진짜 말이 안 멈춰.
아!
뭐야 이거. 얘 중간 버리고 딴 차 타면 안 돼요? 아.
그래 볼까?
빨리 버려요 버려요 이거. 무쓸모하네.
잠깐만, 그렇다면 하나 둘 셋 하면 내리는 거야.
예?
하나, 아!
아, 차 걸레가 됐어 이거 뭐.
원래 걸렸어요.
아, 그랬구나.
어디 바다 없나? 바다로 점프시키고, 좋다, 좋다.
<laughs> 둘, 셋.
하나, 둘, 셋! 안 내려줘!
아, 뭐야 이거.
안 내려줘!
아,
야, 자동으로 이 차 타게 된 것 같은데?
뭐야, 무적이야 이 차. 못 빠져나와.
지금 아예 안 내려줘. 야, 우리 감금당했어.
정체 뭔 짓을 한 거야 이게.
<laughs> 살려줘. 요거 밀실 사건이야.
아, 퉁퉁이 이거. 뭐야, 내 거 오픈카 됐어요 지금.
밀실 사건이야. 망했어.
뭐야, 문짝은 뜯겼는데 왜 안 내려줘?
오토바이 비켜. 이건 밀실 사건이다.
죽어라.
죽었어. 잔인해. 운전자 누구야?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잠깐만, 저 차 시비 걸었는데?
어? 지금 뭐야 저거.
<laughs> 딱
지들끼리 싸우네.
봐도 베스트 드라이버네. 어디 가려고 하시나, 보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아, 내려지면 뺏는 건데 이씨.
오. 야, 힘으로 내가 밀려. 좋았어, 레이싱이다. GTA는 정말 좋은 레이싱 게임이야. 야, 얼른 저거 총 쏴.
<laughs> 못 따라잡는데 이거.
죽여버려. 야, 바퀴.
뭐야 이거.
바퀴, 바퀴.
죽어라.
좋았어.
Good good.
적어도 바퀴. 오토바이 바퀴가 안 터지는군.
아쉽네.
어느새 도착했습니다.
아우, 좋다.
<laughs> 은행을 턴다는 은행이 어딨어?
뭐야, 옷가게밖에 없는데? 프리카 은행. 좋아.
아, 설명충.
아,
은행을 털면 너 집 살 수 있나?
그렇죠.
그래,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좋아요. 일단 가서 다 죽이면 되는 거지.
봉제공장으로 가재. 은행을 코앞에 두고.
어? 뭐야?
<laughs> 너 문자 어딨냐?
왜 온 거야 이거 몰라. <laughs> 바람이 너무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부셨어요.
그거 너 멋있다.
시원하다.
내 앞길을 막지마, 자동차 주제. 그렇지.
아, 개쩐다. 형 총도 핑크야.
이쁘지?
뭐야 이거.
자동차 타이어를 부셔봤습니다. 하나 또 부셔봤습니다.
난 회로 들어주네.
구급차 타이어 부시고 싶다. 구급차 아니었네. 캠핑카네.
형 뭐 안 떴어요?
경찰 떴어.
아, 경찰?
아, 경찰 뜨면 안 되는구나.
망했네.
차 옆에서 있어봐. 내가 셀카 찍어줄게, 사진.
자, 옆에.
사진 기능이 지금 나 사진 찍은 걸로 보여?
아우. 네.
좋았어.
아, 뭐야, 얼굴을 왜 이따구로 돌려?
존나 이쁘게 찍혔다.
좋아요.
좋았어.
아우, 때리고 싶다. 어! 뭐야, <laughs> 터졌어!
<laughs>
<laughs> 뭐야, 이게.
RPG라고 들어봤어? <laughs>
<laughs> 아니, 씨. 어우, 이제 말하고 그냥 탄다. 출발.
내 자전거 치지 마, 안 돼! 아!
어우! 어우! 아우.
저 자전거 비싼 자전거인데?
아, 걸리적거리네. 아우, 패드로 하니까 적응이 안 돼. 좋았어. 간다!
안전운전.
안전운전. 안전운전. 아우, 뭔가 역주행인 것 같은데.
괜찮아.
아니겠지?
<laughs> 안전운전.
뭐야. 아, 안전운전, 안전운전.
안전운전.
침착하게. 역주행인데, 아무리 봐도. 좋았어. 빨간불인 거 확인하고.
안전운전.
좋아요. 어우.
법을 최대한 지켜야지.
좋았어, 좋았어. 준법정신. 좋았어. 매끄러운 커브.
제대로 운전해. 너 총 쏘기 전에.
네, 갈게요, 갈게요. 진정하세요.
지금 내 분홍색 이쁜 크고 아름다운 그거는 너의 얼굴을 가리키고 있어.
거의 다 왔네. 침착하게. 어우.
어, 무서워.
아, 진정해. 뭐야, 이거 왜 끼어들어?
어어. 쟤 뭐야? 총 쏴버려?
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시작은 해야지.
아, 나 시작, 우리 시작 언제예요?
시작은 해야지, 시작. 곧 해요. 어우.
우와.
좋아.
앞이 뿌에 안개가 꼈어. 쏴버려?
아, 뭐야, 이거. 사일런트 힐이야.
앞에 차가 있어. 쏴버려?
오오오. 오.
뒤에 퉁퉁이가 있어. 쏴버려? 그래.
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야, 안 쏴줘, 퉁퉁이는.
나중에 먹을 수 있어요. 안전.
야, 내 옆에 너 있어. 쏴버려?
아, 진정해, 진정해.
퉁퉁이가 설명해.
아우.
쏴버려?
망했어. 싸요, 싸요.
그래, 이건 쏴도 될 것 같아. 이건 쏘고 싶은데 안 쏴줘.
아, 넘길 수가 없어. 형, 뭐 폰에 이상한 거 뜨지 않아요?
너 지금, 어.
맞죠? 그거 하다 실패했는데.
너 지금 운전하고 있어?
냉. 안전.
나 이거 취소 언제? 어떻게?
깨야지 될걸요? 막 그 벽을 안 부딪히게 커버하면서
3개 깨야 되는데?
커버해.
너 3개 다 깼어?
아니요. 당연히 하다가 경찰 와서 망했죠.
아, 계속 설명하고 있어.
아, 귀찮아.
운전 극혐이야.
어?
운전 안 할 거예요. 운전 극혐.
내가 F키를 안 만지면은 네가 운전하게 되지.
아, 뭐야 이게?
<laughs> 아!
조수석을 뺏는다.
내가 운전하면 넌 다시 경찰을 보게 될 거야.
어어, 어, 뭐야 저것도.
빨리 운전해! 운전해!
제기
운전하란 말이야, 어?
출발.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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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 형 안 탔어요? 빨리 타세요. 아유, 아유.
아, 잠깐만, 잠깐만. 감히, 아, 잠깐만, 오빠.
아유. 형 빨리 타세요 지금 급한데.
예.
좋아요. 출발. 뭐 창문 깨진 걸 줬네.
갑자기 핑크가 끌리는데?
어어어어.
한 대만 쏘고 싶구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쏘라고?
아니, <laughs> 침착하세요 침착.
알았어. 좋았어. 천천히 미션 거의 깰 때쯤에 내가 한 번 싹 쏴줄게.
미션을 깨야지. 어어어.
너 방금 사람을 쳤어.
아, 완벽하게 피해갔어요. 완벽하게.
아, 못 일어나고 있어, 사람이.
아, 전 안 보이는데.
나도 안 보여.
좋았어.
못 본 걸로 하자.
완벽 범죄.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심심하구만.
아, 설명충 더 늘었어.
<laughs>
뭐야 이게.
어서 깹시다, 아저씨.
갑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모르겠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 자연스럽게. 어우, 안 쳤네.
야, 안 일어나잖아, 사람이.
아니 아니, 가벼운 타 긁힌 거 긁힌 거. 엄살이 심하네.
어.
어어어.
저거는 진짜 오바다.
매끄러운 운전. 아우, 사람들이 보험금을 타려고 막 헐리우드 리액션을 하네. 부딪히지도 않은데.
운전 잘한다.
매끄럽게.
앞으로 미션 깰 때마다 너 운전시켜야겠다.
창문을 깨고 싶다. 아, 여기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어우.
저 사람 죽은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노란 티는 아껴야 돼요. 뭐야. 됐나?
그렇지, 내 차고로 들어가. 그대로 직진.
아, 여기구나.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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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아, 아.
그렇지.
뭐야, 이게. 끝인가?
뭐야?
멈췄어요.
뭐야?
우리 집에 왜? 아, 우리 집에 자동차 하나 생긴 거야 공짜로?
뭐지, 나는 멈춰 있는데?
어, 뭐야? 어, 돈 많이 준다.
빨리 내려와요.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